이번 시간은 여자 인물입니다.
네.
1977년 9월 28일생이에요.
결혼 안 했어요?
예, 미혼입니다.
남자들이 많이 따랐을 텐데. 3명 정도. 좋은 사람도 많이 있었네. 얘 이렇게 슬픈 사연이 있어. 그리고 이 친구 작년에 대운이었거든요. 작년에. 우리가 살면서 대운이 들 때가 있어요. 대운이 들었는데 손해를 봐라 그래. 손해수가 들어왔어. 대운에. 응? 그래서 밑창이 이렇게 툭 이게 됐어. 이렇게 돼 있냐, 어떻게 돼 있냐면 봐봐요. 이렇게 테두리만 있고 여기 밑에가 이렇게 쇠 같은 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여기 안에가 텅 비었어. 깡통. 그렇게 보여. 그리고 이 사람이 사람 인성이 참 좋은 사람이에요. 인성이. 이 사람 주변에 사람 많을 거야. 인성이 참 좋아. 그리고 내 거는 아내를 숨겨. 내공에다 숨기고 어떻게 내가라도 해결을 해야 되야지 하는 사주가 있어. 이게 아픈 거를 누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제가 만약에 이분한테 어때서 저때서 힘든 얘기를 하면 이분이 그래 그러고 내가 이렇게 끌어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 사람 그릇이 엄청 커요. 그런데 문제는 이 아픔을 혼자 감당을 하다 하다 안 돼서 혼자서 술 한 잔 먹고 우는 게 보이는 거야. 혼자 쓸쓸히. 이거를 가자 혼자서 해결할 수가 없어. 머리가 엄청 복잡해 지금 이 사람이. 응? 그러시고 이 사람이 내가 왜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됐어야 돼? 왜 내가? 이런 게 보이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 결혼을 했어도 벌써 했어야 돼. 결혼 기운은 벌써 있었어요. 그런데 누가 막았어요? 결혼을? 누가 반대를 했나 보네?
그래요?
남자 집에서 반대를 했는지 여자 집에서 반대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반대를 한 거야. 이 사람이 34, 어? 34세, 그 다음에 43세 결혼 기운이 돌았었단 말이야. 그리고 처음에 초창기에도 결혼이 3번이 들었었어. 근데 이게 누구의 반대를 했나 봐. 누가 반대가 혼자끼리 막혔다 그래요. 그리고 이 친구를 살으라고 이 집 할머니가 어? 이 신이의 신, 이 불사라 그래, 우리 용어로 불사 할머니가 이렇게 애를 안아다가 이렇게 갖다 놨어. 마른 자리에다가. 그랬는데 이거를 못 살려주고 애가 그때 당시는 하얀색이었으면 지금은 새까만 색이 됐어. 흑과 백이 됐어. 어? 그리고 얘 머리 위에 뭐가 있냐면 지금 이만한 돌이 머리에 이고 있단 말이야. 이 돌을. 이 돌을 치워야 되는데 어떻게? 얘가 근심 걱정 있어요?
근심 걱정이 이 돌을 보여줬을 때는 펜펜한 돌이 아니고 바위 알지? 바위. 이만한 바위가 있단 말이에요. 근심 걱정이 있다 소리에 머리 위에. 그러시고 아우 도망가고 싶어. 요즘에 얘 사건 있어요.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일 있어요.
이 친구는 박세리요?
<laughs> 박세리요. 아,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이게 보는데 뭐가 보이냐면 새카만 애가 보이는 거야.
예.
새카만 애가 보여. 그런데 박세리 이름 나왔으니까 얘기할게요.
예.
이 친구는 외국에 가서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 외국에 가서 편히 살았으면 좋겠어. 아무 안 치다보고 좀 마음 좀 달래서 왔으면 좋겠어. 지 애비 때문에 지가 뭐 감당을 해야 된대. 이게 뭔죄예요? 자식이 잘 돼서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위대해. 이 애비가 망조가 들었구만. 여기서 결혼 혼삿길 이 애비가 막은 거예요?
모르겠어요.
혼삿길 막았대. 말도 이쁘게 안 나가요. 거의 막 욕하고 싶어요. 근데 제자가 <laughs> 못하겠어요. 그런데,
혼자서 왜 막아요?
응?
상식적으로.
얘가 물중겹이지. 물중갑이지. 집에 가장인가 보지. 응? 왜 결혼하면은 그쪽 남자도 반대일 수도 있고, 그쪽 챙겨야 되고, 내 살게. 이게 한 가정이 되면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돈줄이 막히거든. 막혔대. 응? 근데 여기서 이 조상님들이 굉장히 화가 났어요. 지금. 너무너무 화가 났어. 다 되어 있잖아. 이렇게 왁구가. 다 되어 있는데 걷다가 재를 뿌린 거나 마찬가지야. 이 집에. 나는 이 친구가 이거를 유튜브로 혹시 보게 되면 세리 씨가 외국 나가 살았으면 좋겠어. 그냥 뭘 아무도 이게 신경 안 쓰고 그냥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 그냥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부모 낳았으면 부모냐고. 어? 예명을 막 그래. 그런데 지금 이 친구는 기운이 아직까지 괜찮은 기운을 가지려면은 여기서 선을 멈춰야 돼. 멈추고 나가야 돼. 그리고 작년 대운에 이 친구가 이제 우리 속된 말로 우리 같은데 이제 우리 이렇게 무속신앙을 믿으시면 운을 받으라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 운을 받아놓으면 이게 내 거는 남아있거든. 사실 이렇게 막아주는 이게 있어요. 근데 무슨 사람들이 보면 헛소리하고 있네 이게 아니고 실제 상황이 그래요. 근데 운을 안 받아주면 만약에 이 집에 상이 나거나 막 그러면 사자가 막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런다. 뼛속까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 방송을 혹시라도 보면 내 살 길 찾아서 내 밖으로 찾아서 나가야지 얘는 살아.
도와주다가 보면 끝도 없어요. 벼랑이요. 지금 벼랑에 있어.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해주고 싶고, 주변에 사람은 많아. 좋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하고 의논을 해서 길을 열고 내가 살 길을 찾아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점사를 나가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 시집도 가버려. 51에 결혼도 들어요. 결혼도 해버려. 왜 눈치를 보고 살아? 내가 사회 공인이요. 어쨌든 저쨌든 프로잖아. 그런데 공인이 이걸 두태치고 내가 살아야 되겠어. 숨을 막혀서 죽을 것 같아. 근데 이 집 엄마가 너래도 어디 떠나라, 어디 가서 살아라 이랬는 것 같아. 이 집 엄마가. 이 집 아버지랑 엄마랑도 이혼수 있어요. 이혼을 해야 살겠지. 응? 그리고 어찌 됐든 저찌 됐든 이 집에는 신줄이 있어요. 신줄이 내려오는 게 있기 때문에 조상한테, 조상보다도 신령님한테 엎드려야 되는 이 길이 있어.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더 낱낱이 가르쳐 주지만 여기까지만 얘기를 해드릴게. 그런데 내 살 길 찾아라가 이 집 점사예요, 얘 친구. 그리고 아빠가 만약에 교도소를 가서서 자기가 벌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냥 살 만큼 살다 나오시라 그래. 알았지? 할 만큼 했으니까. 내가 부모의 자식에서는 그럴 수는 없겠지만 지쳤어. 지쳤기 때문에 이제는 손을 대면 안 돼요. 끝이 없어요. 그 사람은 나갔다 들어갔다 나오면 또 해. 그게 더 큰 문제인 거야. 그래서 손을 떼라 소리요. 알았죠? 그리고 우리 이 친구 정 보는데 마음이 아파. 자식 키우는 엄마로서 이런 일은 안 벌어져야 되는데 벌어졌으니까 수습은 여기까지 하고 내 살길 찾아서 재밌게 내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좋은 사람 참 많아요. 가족보다 더 좋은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봐드릴게요.
아무래도.
네.